챕터 1. 조선업의 수주 증가와 공급 상황. 조선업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지난 몇 년 동안 매우 유의미한 발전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조선업계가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2021년 이후 친환경 선박의 발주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이 일종의 호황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세계적으로 조선업 공급량이 수요를 밑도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선업의 수주 상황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2024년에는 연간 6,581 CGT의 발주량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2006년과 2007년을 제외하고는 세 번째로 높은 수주량으로 조선업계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각국의 친환경 규제 강화와 저탄소 경제로의 전환에 반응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친환경 선박이 요구되면서 각국의 조선소들은 경쟁적으로 이러한 선박을 발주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2007년의 조선업 슈퍼사이클과는 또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전 세계적으로 선박 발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지만 현재는 운임 수준이 그때 못지않게 높지는 않으면서도 물류업계의 구조적 변화로 인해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해졌습니다. 특히 무분별한 증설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점에서 현재 조선업계는 더 안정적인 기반 위에 세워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에는 이익률 확대가 주요 관심사로 부각되며 환율의 변화가 이익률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류 체계와 환율 변동의 영향 아래에서 조정된 이익률이 조선업체의 실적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국내 조선업체들은 매월 수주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공시하고 있으며 과거 수주 결과를 기반으로 현재의 매출과 이익 실적을 예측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접근은 고객과 투자자들에게 투명성을 제공함으로써 신뢰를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의 조선업 환경에 대해 더욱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시점에 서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 간 협력이 이뤄지면서 K조선의 재도약 전략이 구체화되고 친환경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조선소들은 LNG선 및 FLNG 부유형 액화천 연가스 수주를 확대하고 노후 선박 교체와 함께 암모니아 운반선 수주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제 전략에서는 친환경 및 자율운항 선박에 대한 연구와 개발이 강조되고 있으며 이러한 혁신을 통해 한국 조선업계가 다시 한번 세계 조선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국내 조선업의 글로벌 수주 점유율이 대략 18%로 감소하고 있는 현실을 직시해야 하며 이는 일부 수주 선종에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조선업계는 기술력과 생산성을 높여야 하며 더욱 중요한 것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생태계 조성을 위한 기초 작업이 필요합니다. 중소조선사와 기자재 업체의 발전을 도모함으로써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러한 답습 없이 조선산업의 미래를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챕터 2. 한국 조선업의 강점과 트럼프의 요청. 전 세계 조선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조선업은 아주 심각한 취약점에 직면해 있으며 그 결과 한국의 조선업이 국제적으로 그 중요성이 다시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조선업 부진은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해결하고자 하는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 미국 조선업의 침체와 그 원인. 미국 조선업은 2023년 전달된 데이터에 의하면 전 세계에서 발주된 19척의 선박 중 단 2척만을 수주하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의 수치는 미국 조선업의 역량이 얼마나 한계에 다다랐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핵심적인 원인은 해양산업의 기본적인 역량 저하입니다. 군함을 포함한 다양한 선박의 건조 능력이 현저히 감소하면서 이로 인해 미 해군의 함정 유지 보수 및 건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2. 한국 조선업의 기술력과 기회. 반면 한국의 조선업은 꾸준한 기술적 경쟁력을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세계 조선 시장에서 두 번째로 큰 힘을 발휘하며 시장에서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주요 조선업체들은 대형 선박인 LNG선, 초대형 운반선 분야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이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과의 조선업 협력의 필요성을 직접 언급하며 이는 미국의 군함 유지 보수 및 정비 MRO 분야에서도 긴밀하게 협력하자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요청은 단순히 조선업의 부활을 넘어서 한국의 기술력을 활용해 미국의 군용 선박 조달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3. 한국 조선업의 역할과 미래 전망. 한국 조선업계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미국의 MRO 유지 보수 수리 정비 시장이 약 20조 원 규모로 예상되면서 한국 기업들이 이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 조선업체들은 미국 조선소의 인수나 MRO 사업 확대를 통해 미국의 군함 정비 및 수리도 가능하게 하여 역사적으로 중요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조선업이 한때 세계의 정점에 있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과 일본과 같은 동맹국의 기술 지원 없이 해양 전문 지식과 인프라를 되살리기란 어렵습니다. 한국은 이 역할을 충실히 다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며 이는 양국 간의 안보 관계를 더욱 견고히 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보수와 수리 분야에서의 협력은 한국 조선업체들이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트럼프의 정책이 한국 조선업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란 예상이 우세하며 더 나아가 한미 간의 경제적 이해관계가 더 깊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4. 새로운 협력의 시대. 앞으로 한국 조선업과 미국 간의 협력은 단순한 경제적 파트너십을 넘어 전략적 동맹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협력은 양국의 안보를 증진시키는 동시에 한국의 기술력이 미국의 군사력 강화에 기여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할 것입니다. 조선업의 부활은 단지 산업적 이익을 넘어서 국제 정세와 군사적 상관관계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 조선업의 중요성은 날로 높아지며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국은 미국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위치를 확고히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시장 경쟁을 넘어서 글로벌 해양 안보 환경에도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역사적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챕터 3. 한국 조선업의 현재와 미래 전망. 한국 조선업의 현재 상황과 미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우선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조선업종은 침체기를 지나 회복세에 접어들고 있으며 특히 방산과 해양 분야에서 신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미국과의 협력이 더욱 강조되면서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천연가스 수출국으로 부상하면서 한국 조선업체들과의 협력을 통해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게 드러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1. 조선업의 어닝 모멘텀과 방산, 해양 수주 기대. 특히 최근 한국 조선업계는 LNG 액화천 연가스 운반선 발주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글로벌 LNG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데 기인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기술력이 뛰어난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은 자신들이 못하는 부분을 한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국 조선업체들이 앞으로 많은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이 방산 분야에서의 협력을 원하고 있다는 점도 한국 조선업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조선업은 흔히 긴 호흡이 필요한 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기적인 악재가 지나간 지금 이는 한국 조선사들에게 비중 확대의 기회를 제공하며 긍정적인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2. 한국 조선업의 투자 가치는? 조선업 종목들이 최근 들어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특히 어닝 모멘텀의 지속과 함께 고부가 선박의 매출 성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안정성이 더해지면서 조선업의 신규 수주 기대감이 더욱 확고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고환율 상황도 조선업에 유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조선업체들은 대개 선박 건조 계약금을 달러로 수령하기 때문에 원화 강세가 올 경우 환차익을 통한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조선업체들이 원활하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3. 트럼프 정부의 요청과 그 의미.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조선업체들과의 협력 강화를 요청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조선업이 매우 취약해진 상황에서 한국의 기술력에 대한 큰 기대가 반영된 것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협력이 양국 간의 경제적 관계를 더욱 견고히 하는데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해양 방산 분야에서의 상호 협력이 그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조선업체들은 이러한 외부 환경에서 시기를 놓치지 않고 최대한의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조선사들은 미국의 군함 유지, 보수사업 MRO와 같은 분야에도 적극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신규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길이 될 것입니다. 4. 핵심 요약 정리. 결론적으로 한국 조선업은 현재 어닝 모멘텀이 여전히 유효하며 방산과 해양 쪽에서 기대되는 신규 수주로 인해 더욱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조선업은 긴 호흡이 필요한 투자처지만 단기적 악재가 지나간 지금 비중을 확대하는 것이 실적을 긍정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미국과의 협력이 조선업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주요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한국 조선업이 글로벌 선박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챕터 4. 조선업의 기자재 업체 기회. 조선업은 현재 전 세계에서 다양한 변화를 겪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특히 한국의 기자재 업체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조선업체들이 대규모로 증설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기자재 value chain이 부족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 점은 한국 기자재 업체들에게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 기자재 업체의 기회. 조선업체들이 새로운 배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자재를 조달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기자재 업체들은 단기적 악재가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LNG 운반선과 같은 고부가가치의 선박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를 제조하기 위한 기자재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의 기자재 업체들은 기존의 고객 네트워크를 강화할 수 있고 새로운 거래처를 찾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다만 이런 기회는 쉽사리 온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기자재 업체들은 단순히 수요가 증가했다고 해서 납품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 기자재 업체들이 인력 부족, 높은 인건비 등 여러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다는 점도 이와 관련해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2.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유사성. 중국 조선업체들이 자원을 늘리고 있는 가운데 과거 한국이 금융위기 이후에도 그렇듯이 보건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때의 경험이 현재에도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수주량이 줄어든 가운데 기자재 업체들이 살아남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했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의 상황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기자재 업체들은 이 시기를 대응 기회로 삼고 품질 향상과 납기 준수를 통해 고객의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자재 업체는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여 납품 스케줄을 탄력적으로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품질을 보장하면서 동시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3. 시장 확대의 기회. 조선 업체들이 기자재를 요구하는 것은 선박을 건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조선 기자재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국 기자재 업체들에게 판매처를 확대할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러 국내 조선 업체들과 협력하여 다양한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조선 기자재의 평균 가격은 대체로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기자재 업체들은 고품질 제품을 공급함으로써 부가가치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부가가치 생산 방식이나 친환경 제품 개발에 노력을 기울인다거나 시장의 변화에 따른 빠른 대응 체제를 구축하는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기자재 업체들은 기술력과 품질로 선박 제조업체를 사로잡아야 합니다. 4. 종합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물론 한국 기자재 업체들이 기회를 잘 잡으려면 그에 걸맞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단순히 제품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예를 들어 기자재 기업들이 조선 업체와 협업하여 서로의 기술력을 결합시키는 방식으로 더욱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조선 기자재의 시장 확대를 위해 한국 기자재 업체들은 동종 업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로의 진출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자재의 필요성이 증가하는 새로운 분야를 탐색하는 한편 기존 고객사와의 신뢰를 더욱 지켜나가야 합니다. 따라서 필요한 경우 신기술 개발 및 인력 양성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5. 핵심 요약 정리. 결론적으로 한국의 조선 기자재 업체들은 중국의 조선 업체들이 증설을 진행하며 생긴 기자재 value chain 부족 현상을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 한국의 금융위기 상황과 유사하게 나타나는 시기로 보이며 각 기자재 업체들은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기 위해 변화를 주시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요구를 잘 파악함으로써 한국의 기자재 업체들이 조선업의 미래를 더욱 밝히는 주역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챕터 군함 수리의 복잡성과 경제성. 군함 수리는 단순한 점검을 넘어선 복잡한 작업입니다. 평균적으로 군함은 약 10년마다 중정비를 시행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는 잠수함을 완전히 분해하여 부품을 청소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작업은 고도의 기술과 전문성을 요구하며 긴 시간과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MRO 작업은 새 군함을 건조하는 것보다 높은 마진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수리 비용은 새로운 군함을 만드는 것의 수십 퍼센트에 해당할 수도 있으며 이는 운영 측면에서 봤을 때 경제적으로도 큰 의미를 지닙니다. 군함의 수명 주기 동안 정기적인 정비와 점검이 이루어지는 경우 이 비용이 전체 프로젝트 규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조함의 건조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군함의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한 지속적인 관리와 수리가 필요합니다. 군함의 수리 과정에서 발생한 경험은 방산업체에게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제공하게 됩니다. 특히 수리뿐만 아니라 부품의 업그레이드 및 전반적인 관리 경험이 축적되면서 업체들은 다른 경쟁자들과 비교해 유리한 입찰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는 것이죠. MRO가 단순히 비용 절감의 개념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도 방산 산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와 더불어 방산 수출 이후 지속적인 후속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MRO의 경쟁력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무기체계의 총수명 주기 비용 관점에서 보면 일반적으로 무기 획득 비용은 총 비용의 약 30%를 차지하고 나머지 70%는 운영과 유지 비용에 해당하게 됩니다. 즉, 군함의 유지를 위한 MRO는 방산 시스템의 생명과 역할을 강화하는 데 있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MRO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민군 협력의 비중을 높이고 민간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 기자재와 기술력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민군융합 MRO 생태계 조성을 통해 정비 인력 및 관련 인프라를 확충하며 더 나아가 군 정비 인력을 방산 수출 국가에 파견하여 효과적인 인력 교류를 이루는 방안도 필요합니다. 이렇듯 군함 수리 및 유지 보수는 복잡하고 비용 효율적인 과정을 통해 방산 분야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작업입니다. 지속적인 관리와 수리는 단순히 군함의 안전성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방산 업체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도 기여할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조선업체들이 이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MRO 사업은 그 자체로도 방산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